슬픔만큼 보편적인 감정도 없지만 슬픔만큼 다양한 층위를 가진 감정도 달리 없죠. 사람마다 슬퍼하는 방식이 다르니 슬픔의 전형, 말하자면 원래 그런 슬픔은 없는 것입니다. 슬퍼하는 방식이 사람마다 다르니 타인의 슬픔을 이해하는 일은 타인을 마주할 때마다 매번 새로이 시작해야 하는 일입니다. 타인의 슬픔을 온전히 이해하기가 힘들다는 것, 힘든 것을 넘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이 타인을 이해하는 일의 시작점이라 믿습니다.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역지사지. 상대편의 처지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는 이 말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살이에 꼭 필요한 마음가짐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전 이 말에 약간의 오류가 있지 않나 생각하곤 하는데요. 세상 사람들이 다 나같지 않다는 거죠. 성격도 사는 형편도 입장도 다르다 보니 위로나 조언을 한답시고 나 같으면 말이야 하고 꺼내는 대화 끝에는 종종 알았으니까 너나 잘해. 아니면 남의 다리 긁는 소리 그만 좀 하시지. 네가 뭘 안다고 그래. 식의 핀잔 섞인 말을 듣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두가 다 자기 경험치로밖에 말할 수 없는 것이죠. 특히 남의 불행과 슬픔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지 않나. 어쩌면 불가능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원래 그런 슬픔은 없다입니다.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에서 종교철학으로 신학박사 학위를 받고 현재는 대구 가톨릭대학교에서 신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허찬욱 신부가 쓴 에세이인데요. 문학과 음악, 영화 등 다양한 장르에서 가져온 슬픔에 대한 이야기들로 타인의 슬픔을 이해한다는 게 무엇인지를 일러주는, 또 지금 슬퍼하는 사람들에게는 작은 위로를 주는 그런 책입니다. 타인의 슬픔에 함께 울어주기보다는 타인의 행복에 함께 웃기가 더 어렵다는 말이 있죠. 남 잘된 일에는 질투와 시기심에 마음이 가려져 진심으로 축하해주기가 어려운 것인데요. 이 책을 읽다 보면 타인의 아픔과 슬픔을 제대로 위로하는 일도 이 못지않게 참 어려운 일이라는 걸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럼 본문의 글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래 그런 슬픔은 없다. 사람들은 모두 다른 방식으로 아픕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고통의 형태도 조금씩 다르지만 사람마다 아픔을 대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아플 때 사람들에게 위로를 구하는 사람이 있고, 아플 때 오히려 혼자 조용히 고통의 시간을 견디는 사람이 있습니다. 위로를 구해 밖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고, 주변 사람들의 위로를 번잡스레 느껴 조용히 숨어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플 때 목 놓아 우는 사람이 있고, 조용히 입을 닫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용히 입을 닫는 사람은 자신의 고통이 견딜만해서 입을 닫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할 때 오히려 고통을 잘 견딜 수 있기 때문에 입을 닫는 것입니다. 고통받는 사람 앞에서 고통을 이겨내는 방식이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굴어서는 안 됩니다. 왜 목 놓아 우냐고 나무라서도 안 되고, 왜 가만히 있냐고 무슨 말이든 해보라고 종용해서도 안 됩니다. 사람은 고유한 방식으로 고통을 대하며 그 고유한 방식이 아니고서는 고통을 견뎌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고통을 알지 못합니다. 내가 타인의 고통을 이해한다고 말할 때 내가 이해하는 것은 사실 타인의 고통이 아니라 나의 고통입니다. 나는 타인이 겪는 상황을 나에게 대입한 후 일종의 추체험으로 내 안에 특정한 감정을 불러내고 그 감정을 타인이 겪을 법한 감정과 겹쳐봅니다. 나는 내 안에 번져오는 아픔을 관찰하며 타인도 나와 같은 아픔일 거라 추측할 뿐입니다. 나는 결국 나의 고통을 읽고 나의 고통만을 이해할 뿐입니다. 타인의 고통에 겹쳐보는 나의 고통에는 고통을 대하는 나의 방식이 녹아 있습니다. 고통을 대하는 나의 방식이 타인의 방식과 같지 않다면 내가 이해했다고 믿는 타인의 고통도 실상과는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려는 나의 시도는 내 생각의 언저리만을 맴돕니다. 타인의 고통은 마지막까지 나에게 발견되지 않은 땅, 가닿지 못한 미답지로 남습니다.
사람 사이 건널 수 없는 간극은 모든 인간의 한계일 것입니다. 그러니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는데 조금씩 실패하는 것은 우리의 탓이 아닙니다. 하지만 실패하고도 실패한 줄을 모르고 남의 고통을 안다고 함부로 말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탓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롤랑 바르트는 어머니를 떠나보낸 슬픔을 애도일기라는 책에 담습니다. 애도일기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슬픔은 결국 시간의 흐름을 따르고 느슨해지고 조금씩 사라지면서 마침내 화해에 이른다. 하지만 나의 슬픔은 그렇게 즉시 정화되지 않는다. 나의 슬픔은 그와는 반대로 물러가지 않는다. 내가 이렇게 말하면 A씨는 대답한다. 슬픔은 원래 그런 거라고. 그러면서 그는 앎의 주체, 수렴의 주체가 된다. 나는 그 주체 때문에 고통을 당한다. 나의 슬픔이 수렴되는 것, 일반화되는 것을 나는 참을 수가 없다. 그건 마치 사람들이 나의 슬픔을 훔쳐가버리는 것 같아서다. 롤랑 바르트는 자신이 겪는 슬픔을 지인에게 털어놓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슬픔은 작아지지 않는다고, 점점 더 견디기 힘들어진다고 말합니다. 지인은 슬픔은 원래 그런 거라고 대답합니다. 언뜻 듣기에는 공감과 위로의 말처럼 들리는 이 말을 듣고 롤랑 바르트는 오히려 더 슬퍼합니다. 롤랑 바르트는 자신의 슬픔이 일반화된다고 느끼죠. 슬픔은 원래 그런 거라는 대답은 사람이 겪는 슬픔이 아무리 깊다 해도 결국은 모두가 겪는 수많은 슬픔 중 하나일 뿐이라는 말입니다. 조금도 특별하지 않은 원래 그런 감정이란 말입니다. 슬픔은 원래 그런 거라는 말을 듣고 롤랑 바르트는 사람들이 나의 슬픔을 훔쳐가버리는 것 같다고 탄식합니다.
슬픔은 사람마다 고유한 것이어서 원래 그런 거라는 말로 일반화할 수 없다고 롤랑 바르트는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자기만이 알고 있는 아픔의 리듬이 있습니다. 자기만이 알고 있는 아픔의 리듬. 자신만이 아는 고유한 슬픔은 언어로 표현할 수 없죠. 자신의 슬픔을 말로 표현하는 순간 말로 표현된 슬픔은 곧 일반적인 의미로 희석되어 버립니다. 슬픔이라는 말을 이해했다고 슬픔이라는 감정을 이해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알고 있는 슬픔과는 다른 그만의 슬픔이 슬픔이라는 단어 뒤에는 숨어 있습니다. 타인도 나처럼 아프겠지만 나와 같은 방식으로 아프지는 않을 것입니다. 타인도 나름의 방식으로 아픔을 이겨내겠지만 그의 방식이 나의 방식과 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너의 슬픔을 이해한다는 말이 상대방에게는 정작 공감의 말로 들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타인에게 위로와 공감을 주려면 타인의 슬픔이 어떤 것인지 조심스레 물어야 합니다. 타인이 슬픔을 대하는 방식은 어떤 것인지 섬세하게 봐야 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슬픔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 원래 그런 슬픔은 없는 거니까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되는 레이먼드 카버의 단편집 대성당에는 표제작인 대성당을 비롯하여 깃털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되는 같은 유명한 단편들이 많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 중에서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되는 이라는 작품에 관한 작은 이야기입니다. 내용은 이러합니다. 한 부부에게 여덟 살 된 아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이는 등굣길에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그날은 마침 그 아이의 생일이었죠. 교통사고 후 의식을 잃은 아이는 곧 병원으로 옮겨집니다. 남편과 아내는 병상에 누운 아이 옆을 번갈아가며 지킵니다.
집에 잠시 들른 남자는 집으로 걸려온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어서 케이크를 가져가라는 빵집에서 걸려온 전화입니다. 아내가 생일을 맞은 아들을 위해 케이크를 주문한 것이었는데 남편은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남자는 잘못 걸려온 전화라고 생각하고 전화를 끊어버리죠. 빵집 주인은 다시 전화를 겁니다. 화가 난 빵집 주인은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은 채 케이크를 가져가라는 말만 투명스레 반복합니다. 남자는 악의적인 장난 전화라 여겨 계속 전화를 끊습니다. 바로 그날 밤에 아이가 죽습니다. 빵집 주인의 전화는 계속 이어지고 결국 아이의 아빠는 격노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집요하게 사람을 괴롭힐 수 있냐고 수화기 너머의 빵집 주인에게 고함을 칩니다. 밤늦은 시간 집으로 돌아온 아내와 남편은 함께 빵집을 찾아갑니다. 울먹이며 찾아온 부부를 빵집 주인은 투명스레 대합니다. 아내는 빵집 주인에게 오늘 아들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제야 빵집 주인은 태도를 누그러뜨리며 사과를 하죠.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아이가 없는 자신으로서는 당신들의 아픔을 간신히 짐작만 할 수 있을 뿐이라고 주인은 말합니다. 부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빵집 주인은 부부에게 잠시 앉으라고 권하고는 따뜻한 커피와 설탕 종지를 내밉니다. 뭘 좀 먹고 기운을 차리는 게 좋겠다고. 이럴 때 뭘 좀 먹는 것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될 거라고 말하면서요. 부부는 주인이 내온 빵을 조용히 먹습니다. 아이를 잃은 부모에게 빵집 주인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말과 어떤 위로가 그들을 다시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빵집 주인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고작 빵을 대접하는 일뿐이었습니다. 빵을 먹는다고 죽은 아이가 살아 돌아올 리도 없고 아이를 잃은 슬픔이 사라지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무언가를 먹어두는 일이 도움이 된다고 빵집 주인은 조심스레 말합니다. 다행히도 부부는 빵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빵을 먹는 일이 상심에 잠긴 부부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었는지 소설은 자세히 말하지 않습니다. 작가는 그저 부부가 먹을 수 있을 만큼 많이 먹었다고, 형광등 불빛이 햇빛처럼 느껴졌다고, 아침이 될 때까지 이야기를 나눴는데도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적을 뿐입니다. 이 문장들을 읽고 우리는 부부의 슬픔이 치유되었다고 성급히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쉽게 치유될 슬픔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문장만으로도 먹먹한 가슴을 조금은 쓸어내리게 됩니다. 다행이라 여기게 됩니다. 빵집 안의 온기를, 갓 구워낸 빵의 따뜻함을, 그리고 딱 그만큼의 사람 사이의 온기를 느끼게 됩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될 거요 라고 번역된 원래 문장은 A small good thing입니다. 작지만 좋은 것이라는 평범한 이 말은 소설가 김연수의 번역으로 맛있는 빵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인간이 겪는 불행은 크고 명확하며 그 불행을 마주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작고 불분명합니다. 작고 불분명하지만 그것이 함께 불행을 겪는 타인에게 약간의 도움이라도 줄 수 있다면 그걸로 좋은 것이죠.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란 별것 아닌 것 같은 일뿐입니다. 하지만 그 별것 아닌 것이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기를 바라며 조심스레 그것이라도 하는 것이죠. 실행에 옮겨진 별것 아닌 것은 그제야 겨우 어떤 것이 됩니다. 사실 인간이 주고받는 위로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별것 아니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닐까요? 만약 빵집 주인이 부부의 슬픔을 직접 위로하려 했다면 어땠을까요? 지나간 일을 털어버리고 어서 일어나라는 훈계라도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부부는 그 빵집을 박차고 나왔을 겁니다. 부부는 슬픔에 젖어 추운 겨울의 밤거리를 정처 없이 헤맸을 겁니다.
빵집 주인은 자신이 만든 빵을 수줍게 내밀 뿐이었습니다. 이럴 때 뭘 좀 먹는 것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도움이 될 거라는 말과 함께요. 어쩌면 별것 아닌 것만이 도움이 됩니다. 별것 아니어서 다행히도 도움이 됩니다. 예쁜 것과 약한 것, 그리고 슬픈 것. 암으로 죽기 전 철학자 김진영은 병상에서 짧은 메모들을 남깁니다. 임종 삼 일 전 섬망이 오기 직전까지 썼던 이백삼십사 편의 메모가 이천십팔 년 아침의 피아노라는 책으로 묶여 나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까지 쓴 글들로 엮은 그의 유작입니다. 담담한 필치로 적어낸 짧은 글이지만 빨리 읽을 수는 없는 글입니다. 삶이 시들어가는 과정을 먹먹한 마음으로 따라가야 하는 쉽지 않은 독서입니다. 저는 이 책에서 계절에 관한 이야기를 찾아냅니다. 이 책에서 그는 한 번의 봄과 가을, 그리고 한 번의 겨울을 삽니다. 그러나 여름만은 그의 병상을 두 번 통과해 지나갑니다. 그는 짧게 머물다 가는 봄을 보며 가는 봄이여 새는 울고 물고기 눈에는 눈물이라는 바쇼의 하이쿠로 아쉬움을 표현합니다. 가을에는 때 아니게 툭툭 마음이 꺾인다. 가을날 마른 나무처럼 이라고 쓰지만 그가 가을을 싫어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가 여름을 대하는 방식은 좀 달랐습니다. 유독 혹독했던 그의 더위 때문이었을까요? 그는 이천십칠 년 여름에 여름이 밉다라고 씁니다. 낮 동안 너무 뜨거웠다. 저녁 무렵 어스름이 들고 바람이 분다. 갑자기 대책 없이 서글퍼진다. 이 여름이 밉다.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이천십팔 년의 글에도 여름에 대한 단상이 있습니다. 그 단상에는 그가 여름을 미워했던 이유가 적혀 있습니다. 하기야 환자가 아닐 때도 늘 여름나기가 힘들었다. 대기 안에 빈틈없이 밀집한 생명의 에너지들, 맹목적인 생육과 생장의 열기를 나는 어쩐지 감당하기가 힘들었다. 여름에 뿜어나오는 과한 생명에너지, 맹목적인 생육과 생장의 열기를 그는 힘들어했습니다. 모든 것이 자랄 만큼 자랐음에도 줄어들지 않는 생명의 열기 앞에서 생명의 온기를 조금씩 잃어가는 사람은 얼마나 슬펐을까요? 강한 것은 무람 없이 내리쬐입니다. 예외 없고 가차 없습니다. 약한 것은 강한 것 앞에서 이렇게 힘이 듭니다. 여름이 밉다라고 한 것은 어쩌면 김진영이라는 약한 이가 강한 것 앞에서 느끼는 거부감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강하고 거친 것 앞에서 약하고 여린 것이 겪는 현기증 같은 것 말이죠. 한강의 소설 희랍어 시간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수년 전 아이가 마음껏 놀게 하려고 일부러 맨 아래층에 얻은 집이었다. 하지만 아이는 좀처럼 발을 구르거나 뛰어다니려 하지 않았다. 거실에서 줄넘기 연습을 해도 된다고 그녀가 말하자 아이는 물었다. 지렁이랑 달팽이들이 시끄러워하지 않을까? 문학평론가 권희철은 이 장면을 다음과 같이 해설합니다. 크고 강한 것들은 대체로 자극에 둔감하고 어떤 작은 일들에 시달림을 덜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만들어내는 이런저런 소음들, 말들, 힘들, 그런 것이 주변의 작고 약한 것들에게 얼마나 고통을 주는지 크고 강한 것들은 알기가 어렵죠. 그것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본래 그런 종류의 고통에는 둔감하게 설계되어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거꾸로 말하자면 작고 약한 것들일수록 다른 존재의 고통에 더 잘 공감하고 다른 존재들을 더 잘 배려할 수도 있는 것이겠죠.
저는 지렁이와 달팽이를 걱정하는 이 아이의 생각이 결코 바보 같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어떤 점에서는 도덕적으로 더 현명한 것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강한 존재는 약한 자극에 둔감합니다. 자극의 역치가 높아진 강한 존재에게 어지간한 소리는 소리도 아니며 어지간한 빛은 빛도 아닙니다. 그래서 강한 존재는 강한 자극을 함부로 뿜어댑니다. 하지만 약한 존재는 그들이 뿜어대는 강한 자극이 버겁습니다. 약한 존재는 강한 자극이 주는 불편함을 너무도 잘 압니다. 그 불편함을 잘 알기에 약한 존재는 자신보다 더 약한 존재에게 같은 불편함을 주지 않으려 애를 쓰죠. 이렇게 강한 존재는 점점 더 둔감해지고 약한 존재는 점점 더 섬세해집니다. 강한 존재는 좀처럼 아름답기 힘듭니다. 둔감하고 투박한 존재가 아름답기는 힘든 일이죠. 약하고 섬세한 존재들. 그래서 다른 존재들과의 조화를 위해 목소리를 낮추고 몸을 움츠릴 줄 아는 존재들만이 슬프지만 아름답습니다. 예쁜 것과 약한 것, 그리고 슬픈 것은 거의 같은 것은 아닐까라고 권희철은 말합니다. 여름이 밉다라고 쓴 김진영의 메모는 사실 밉다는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문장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이 여름이 밉다. 그래, 미워한다는 것. 그 또한 사랑이고 생일이라. 가차없이 내리쬐는 폭염 같은 세상에서 마음을 다치는 것도 약한 존재, 그리고 결국 세상을 끌어안는 것도 약한 존재입니다. 예쁘고 약한 것, 그리고 슬픈 것들이 부디 오래 살아남기를, 오래 살아남아 너무 뜨겁지 않은 계절, 바람 서늘한 계절을 보기를 마음으로 응원합니다. 팔월 이십일은 김진영의 기일입니다. 김진영은 그가 낯선 세상으로 들어서게 된다면 그곳은 바람이 지나가는 서늘한 곳이길 바라곤 했습니다. 지금은 그가 원하는 곳에 있겠죠. 그렇길 바랍니다.
희망과 절망의 변증법이란 글에 아바의 Happy New Year 노랫말을 풀이해주면서 저자는 희망에 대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 모든 것이 잘 될 거라 순진하게 믿어보는 마음은 희망이 아닙니다. 희망은 삶의 비참함에 눈 감지 않으며 삶의 비루함에 무릎 꿇지 않으려는 결연한 다짐 같은 것입니다. 절망을 모르는 희망은 그래서 희망이 아니죠. 좋아서 선택하는 희망이 아니고 가질만해서 가지는 희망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줄 것이 남아있지 않는 절망의 순간, 역설적으로 남은 것이 희망밖에 없어서 붙잡는 희망입니다. 전 이 글에 가슴 깊이 전율을 느끼며 곱씹어 읽었습니다. 막연한 희망은 희망이 아니라는 것. 아무것도 줄 것이 남아있질 않아서 붙잡는 것이 희망이라는 것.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